추, 추워. <laughs> 내 박스가 조금만 더 따뜻했더라면 좋았을 텐데. 아, 그, 그래. 아려한테 부탁해서 내 박스를 따뜻하게 만들어달라고 하는 거야. 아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래입니다. 박시부가 자기 박스 안이 너무너무 춥다 그래서 제가 박시부의 박스를 리모델링하러 왔어요. 여기가 박시부의 박스 아닌데요. 아, 여기 지금 엉망진창인데요. 아, 일단은 여기서 어딘가에서 이거 바람이 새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여기 좀 막겠습니다. 여기 요쪽에서 바람 나오는 것 같고 여기서도 바람 나오는 것 같은데, 아, 여긴 아닌 것 같아. 여기 요쪽인가? 여기에서 바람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음, 요거? 어, 여기다. 요쪽에서 나는 것 같은데? 어, 여기 요렇게. 아, 여기에서도 하나 나는 것 같은데 여기? 오케이. 자, 바람 구멍을 전부 막아주었어요. 아, 이제 좀 잘 보이네. 야, 여기 뭐야? 밑에는 박시부를 상징하는 별들이 잔뜩 떨어져 있네요. 그리고 해골들도 잔뜩 있고, 뭐 묘지도 있고, 뭐 이건 뭐야? 여기서 뭐 실험했어? 핵실험 같은 것도 했던 것 같은데, 방사능 이런 거. 여기에 관도 있고요. 관은 왜 있는 거야? 여기 이상한 스튜도 있네요. 이런 건 왜 있는 거지? 어, 아무튼 여기를 싹 리모델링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들 <laughs> 다 치워야 할 것 같은데, 요것들. 자, 일단은 이거 요 전화기는 좀 귀여우니까 냅두는 걸로 합시다. 여기 이렇게 이쪽에 있는 해골 무더기도 전부 없애줄게요. 아니, 조명은 이거밖에 없어? 아, 그래도 하나 더 있네. 아, 참 다행이야. 여기를 가서 이것도 없애주겠습니다. 버섯을 왜 이렇게 좋아해? 버섯이 너무 많은데? 이거 가지고 뭐 만들어 먹으려는 거야? 여기서 버섯 스튜 해 먹으려고? 이거 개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이거. 이거 조금 색을 바꿔보면은 괜찮을지도 모르겠다는 생각을 했는데 전혀 아닌 것 같아요. 올라오는 연기는 어차피 초록색이잖아. 이거 너무 맛없어 보이는데? 얼른 없앨게요. 여기에는 버섯 의자 이런 것도 없애주고, 관이 왜 있는 거냐니까. 여기 뭐 박시부 일 대 이 대 삼 대 이렇게 있는 거야? 아, 그래가지고 일 대 박시부는 이미 털린 거고, 이건 뭐야? 이거 만화 영화 막 틀어주고 이러는 것 같은데? 이것도 여기다가 냅둘게요. 여기도 좀 없애주고요. 아, 여기 보석들은 뭐 냅둬도 상관없을 것 같다. 여기 끝에다가 몰아 넣으면은 뭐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여기다가 잠깐 넣어줄게요. 여기에다가 돈은 언제나 중요한 법이니까요. 일단 위에 있는 체인에도 전부 없애줍시다. 싹 없애주는 거야. 나이스. 음, 아주 마음에 들어요. 일단 잘 안 보이니까 조명 먼저 설치하는 걸로 할까? 조명을 찾아주겠습니다. 조명에서 일단 아무거나 설치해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스팀펑크 조명? 이런 거 예쁘지 않나? 요런 거. 그러니까 박시부는 두둔두둔두둔 Jack in the Box잖아요. Jack in the Box 안에는 막 이런 소품들이 많이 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요런 것들 많이 냅두면은 예쁠 것 같다는 생각. 그러니까 옆에 있는 요 횃불 조명들은 일단 싹 없애주는 걸로 합시다. 그래도 지금 어두우니까 일단은 잠깐 빛 조명 들어올 수 있도록. 펭귄 어딨어? 펭귄! 펭귄 램프를 잠깐 냅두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은근 밝거든. 게다가 이거 은근 귀여워. <laughs> 여기 끝에다가 잠깐 냅둬가지고 빛을 좀 더해줄게요. 오케이, 이 상태로 구경하면 되겠다. 저기에 아주 넓고 별거 없거든요. <laughs> 일단은 여기는 이 별들, 이 별들 박시부를 상징하는 모양이니까 냅두긴 해야 할 텐데 이걸 어떻게 꾸며야 할지 잘 모르겠네. 벽 쪽을 좀 횡한 부분을 꾸며봐도 좋을 것 같고, 이게 하나만 더 있었으면 딱 좋았을 텐데 이 상태에서 좀 둘러볼까? 일단은 옆에 톱니바퀴 같은 거를 많이 설치해두면 좋을 것 같은데 스팀펑크 좀 검색해볼까? 여기 이렇게 많네. 요런 스팀펑크 테이블 요런 거 예쁘잖아. 딱 박시부 같고 요런 것들 많이 있으면 좋을 것 같아. 요렇게? 오케이, 좋았어. 이거 돌아가는 것도 예쁘네. 일단은 요거 빼주고 요거 빼주고. 오케이. 테이블 한 이쪽쯤에다가 두면 좋을 것 같고, 아니다, 차라리 침대가 여기 있는 게 좋겠는데? 스팀펑크 침대는 요걸로 해줄게요. 이걸로 해주고, 벽캠 장치 요런 것도 있는데, 오, 이야, 이거 괜찮은데? 이거 있으면 허전한 벽들을 좀 채울 수 있겠어. 이렇게 해주고 벽 톱니바퀴 이거는 어떻게 설치해야 할까? 요렇게? 오, 오! 은근 괜찮은 것 같아. 잘 모르겠지만 일단 요렇게 해두면 좋겠지. 스팀펑크 램프 같은 것도 있네. 요런 거. 오, 별론데. 일단은 옆에다가 하나 냅둬보자. 테이블은 여기쯤에 냅두는 게 좋을까? 여기쯤에 냅두는 게 좋을까? 여기쯤이 낫겠다. 여기다가 두고 약간 미디어 같은 거는 어디다가 보는 걸로 좋을까? 여기 이렇게 볼까? 요런 식으로 해서 요렇게 나오는 거지. 비링 하고서 요쪽에서 나올까? 여기서 나오는 걸로 설치해주면 좋을 것 같다. 그래서 테이블에다가 요런 거 해주고, 이거는 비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서 요렇게. 아니다, 차라리 여기 벽면에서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여기서 이렇게 나오는 거지. 이렇게 나오고 테이블은 요쪽에서 요렇게 요렇게 해주고, 조명을 일단 여기다 잠깐 줄게요. 요렇게 해주면은 여기다가 티비 설치하면 되잖아. 그리고 샤워실. 일단은 샤워실도 필요한데 이 집이 은근 넓다 생각했는데 집이 아니지, 박스지 여기. 아, 이 박스가 꽤 크다고 생각했는데 아닌 것 같아. 엄청 작네. 일단은 램프 있어봤자 별로 필요 없는 것 같으니까 일단 이것도 없애주고요.
오케이, 일단은 빨간색이 노랑은 항상 실패하지 않는 조합이니까 이렇게 두고요. 소파 이쪽에다 두는 게 낫겠다. 소파를 여기다가? 아니야, 뭔가 불편해. 뭔가 불편하다고. 여기다가 이렇게 둘까? 이렇게 두고 테이블을 이렇게 두는 거지. 아니야, 테이블을 옆에다가 둬? 뭔가 이상하잖아. 테이블을 옆에다가 두자니 좀 그렇고. 그렇다고 테이블을 여기다 빼자니 공간이 애매하고. 일단은 이렇게 두는 것도 나쁘지 않은 생각. 일단 이렇게 하자. 그래. 이렇게 하고 요 색깔은 뭘로 하는 게 좋을까? 노란색, 주황색? 주황색이 나을 수? 오케이, 주황색 나쁘지 않네. 이렇게 해주고 아가 침대? 이거 <laughs> 얘가 아기가 없어가지고 이건 안 될 것 같아. 이건 안 되고 여기서 사료 그릇. 얘가 펫 키우나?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사료 그릇 정도는 있어야지. 그래, 안락한 삶을 보내려면은 이 정도의 <laughs> 어, 강아지나 고양이는 키워줘야 한다고. 요거는 여기다 넣어야겠다. 이거는 펫 침대인데 이런 식으로 놔두면은 조금 더 단단해 보이죠? 오케이. 여기서 있는 요것도 좀 노란색이나 이런 걸로 맞춰주면 좋은데 노란색 색깔이 괜찮은 게 없단 말이지? 이게 제일 나은 것 같다. 이렇게 놔두고 파랑색 조명이랑 얘네 별들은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별들은 바닥에다 냅두는 게 차라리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약간 별자리 느낌으로. 아니다, 차라리 위에다가 두자. 위에다가 별을 둘까? 위에 별을 둬봐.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는 거지. 오케이, 좋았어. 대신 여기 가운데 여기랑 이쪽에는 노란색 별을 설치해서 박시부의 그 노랑 박스 느낌을 내주는 거지. 오케이. 자, 그러면은 별을 가져와 볼까? 별을 가지고 와서 여기서 이걸 냅둬주면 오케이. 오, 확실히 이거 하나만으로도 Boxy Boo 느낌이 사는 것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반대쪽에도 이렇게 냅둬주면 오케이. Boxy Boo. Boxy Boo 박스는 얼추 완성이 된 것 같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위에가 어, 화려하긴 한데 <laughs> 위에가 화려하긴 한데 뭔가 아쉽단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로프나 아니면은 spooky house에 들어가서 이런 체인을 매달아주면 어떨까? 체인 내가 이거 더러워갖고 안 쓸라 그랬는데 이게 은근 빠지면 또 섭하니까 이런 식으로 냅두면 뭔가 훨씬 박시부는 약간 미치갱, 미치광이, 약간 아니면은 미친 살인마, 약간 이런 컨셉으로 만들어졌다고 모 게임에서 말했으니까 약간 그 느낌을 내주는 거지. 이렇게 슈룩 슈룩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해주고 여기에도 이거 놔주고. 그러면은 차라리 그 돌 해골 해골 해골을 몇 개 냅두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어, 분위기 산다. 이렇게 냅둬줘도 괜찮을 것 같다. 이건 인테리어 소품이고 아까 건 진짜니까 상관없어. <laughs> 해적에 들어가면은 요런 병 속에 배 같은 게 있단 말이야. 이런 것도 스팀펑크 가구랑 아주 잘 어울리지. 이런 거는 일단 여기다가 잠깐 빼놓고 여기다가 냅둬도 예쁠 것 같다. 이런 식으로 냅둬도 예쁘지. 오케이. 여기 지구본도 있는데 지구본은 여기 옆에다가 줄까? 이렇게 옆에다가 두고 여기, 여기를 조금 옮겨주는 거지. 이렇게 여기다가 작은 테이블을 두고, 작은 테이블 테이블이 없어. 어떻게 하면 좋지? 그렇다면은 작은 커피 테이블이라도 냅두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두루마리? 두루마리 같은 것도 하나 냅둬보자. 요런 식으로. 박시부는 뭔가 완전 어리다! 라는 느낌이 확 나는 친구니까 그런 느낌을 살려줘도 좋을 것 같아. 일단은 여기에 해골 요것도 냅둬주고, 이거는 해골 조명 촛불을 넣어놓은 건데 이게 은근 밝고 쓰기가 좋다고요. 여기다가 하나 더 냅둬주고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가면은 무서운 느낌이랑 귀여운 느낌이 확 살죠. 이렇게. 어, 좋아. 밝으니까 좋네. 역시 밝아져야 한다니까. 비디오는 여기를 보고 있는데 차라리 여기로 옮기는 게 훨씬 나을 것 같다. 이쪽에 말고 여기로, 요로, 여기서 이렇게 발사할까? 뭔가 변태 같긴 한데 마음에 들어. <laughs> 변태 같은 아이디어긴 한데 마음에 드니까. 여기 말고 이쪽으로 가자. 여기는 잘 안 보여서 실수해도 괜찮을 것 같아. 이쪽에는 어 이게 아니라 이쪽에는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는 거지. 오케이. 여기 좀 가까운데 이렇게 들어가고, 여기 벽이 조금 허전하니까 뭘 해주면 좋을까? 스팀펑크 가구에서 이 톱니바퀴를 더 설치하는 게 어때? 이게 훨씬 나을 것 같다는 느낌이 든다. 여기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아, 이, 이, 이거 설치하는 게 제일 까다로워. 이런 식으로 좀 어울리게 해보자고. 음, 뭔가 대충 많으면은 멋있어 보인단 말이야. 대충 뭔가 짜잘짜잘한 게 많으면은 멋있어 보여. 그러니까 그걸 좀 <laughs> 생각해보는 거야. 어, 짜잘짜잘한 게 많으면 멋있어 보인다는 걸 이용하는 거지. 그리고 여기만 너무 많은 것 같으니까 이쪽으로 살짝 옮겨주고, 여기도 여기 살짝 옮겨주고. 오케이. 오!
이런 식으로. 오! 뭔가 있어 보이지 않아? 여기도 이렇게가 아니라 얘는 이렇게 가고, 얘를 이렇게 돌려주고, 얘는 이렇게 가고, 이렇게 움직이면 오! 좋아! 뭔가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서 마음에 든다. 이런 식으로 가봅시다. 좋아요. 스팀펑크에 램프가 하나 있거든요. 이 램프 내가 안 쓸 줄 알았는데 얘 있으면 은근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런 데 끝에다가 하나 설치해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오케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오케이. 이렇게 한번 해볼까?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해주고 여기에다가도 이런 식으로 해서 냅두기. 좋아, 훨씬 낫네. 이렇게 해주면은 아, 좋았어. 이제 러그만 깔아주면 되겠는데? 러그 해주고 모던 러그는 너무 딱딱해 보이니까 디럭스 러그로 깔아줄게요. 디럭스 러그는 뭔가 따뜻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준단 말이죠. 이렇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주고요. 여기는 안쪽으로 넣는 게 나을 수도 있겠다. 이런 식으로 나눠주고 약간 개벽다구 좋아할 것 같으니까 개벽다구 하나 넣어줍시다. 이거는 색이 좀 진했으면 좋겠어요. 오케이, 색이 좀 진했으면 좋겠으니까 여기 넣어주고 고양이 귀까지는 넣어줄 필요 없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일단은 박시부는 뭔가 박스를 좋아하는 그런 애잖아요. 박시부, 박스. 그러니까 <laughs> 단순하게 선물을 몇 개 더 줍시다. 이제 곧 있으면 크리스마스이기도 하니까 크리스마스 겸으로 이런 대형 박스도 많이 놔주고, 파랑색이니까 빨강색으로 하는 게 공론 아닌가? <laughs> 이런 식으로 해주고요. 흰색이니까 노랑색? 노랑색으로. 오! 근데 너무 티가 안 난다. 얘도 빨강색으로 한번 해볼까요? 어, 빨강색 마음에 드는데. 이렇게 해주고 선물 하나 더. 선물 몇 개만 더 해볼까? 선물 요쪽에다가도 하나 두는 거지. 이렇게. 오케이. 박시부에게 박스가 많을수록 좋은 법이니까요. 여기는 노랑색이 별로 없는 것 같으니까 이쪽에는 노랑색 넣어주고, 대형 선물 하나 넣어줄까? 아니야, 대형 선물까지는 좀 에바인 것 같아. 이렇게 해주면은 어, 좋았어. 근데 여기 뭔가 아쉬운데? 어, 네온을 해줄까? 네온 사인을 설치해두고 여기다가 색은 이따가 바꿔보고 박시부를 적는 거야. 여기서 박시부 해서 느낌표 넣어주는 거지. 일단은 박시는 무슨 색이 좋을까? 박시는 잘 튀는 노란색으로. 잘 안 보이는데? 빨강색, 빨강색은 더 안 보이는데? <laughs> 파랑색으로 박시 and Boo.
음, 이건 아니야. 노란색으로 넣어주자. Boxy Boo 조금만 진한 색이었으면 좋겠다. 오케이! Boxy Boo! 좋아. 요런 식으로 해주면, 어! Boxy Boo 하우스! 완성이요!
아려랑.
오, 겨울이라 박스 안이 너무 추웠는데, 아, 이렇게 되니까 완전 따뜻하고 좋다. 고마워, 아려! <laughs> 아, 아려랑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른 영상도 확인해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모두들 안녕!
아려랑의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구독장이 나오면은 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